또 낮에는 너무너무 더운데 오늘 낮부터 이렇게 또 자리해 주셨더라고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끝까지 제가 아마 마지막 무대라고 알고 있는데 끝까지 함께 박수 많이 쳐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사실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. 안전하게 이 행사가 끝났으면 좋겠고요. 어, 두 번째 곡을 불러드릴 건데 두 번째 곡은요. 아, 그 전에 어, 저 어때요? 이렇게 보니까 이뻐요? 티비보다 낫죠? 이게 가까이서 보면 더 괜찮아요. 사실 제가 지금 밑에 내려가서 이렇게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전상의 이유로 그렇게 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. 아, 여기가 좀 가깝네. 자, 자, 이쁘죠? 이뻐요. 네, 원래 이뻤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두 번째 곡은요. 어, 제가 예전에 불후의 명곡에서 불렀던 곡인데요. 노사연 선배님의 돌고 돌아가는 길이라는 곡입니다. 근데 요 곡은 같이 해주셔야 돼요. 중간에 이 곡이 편곡이 돼가지고 중간에 쾌지나 칭칭나네가 들어있어요. 우리 또 대구 시민 여러분들의 센스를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쾌지나 칭칭나네, 쾌지나 칭칭나네, 쾌지나 칭칭나네, 쾌지나 칭칭나네. 좀 높죠? <laughs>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. 중간에 쾌지나 칭칭나네가 숨어 있습니다. 다 같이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돌고 돌아가는 길!